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화당 영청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오늘은 제가 신년 운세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예.
근데 이제 올해 52세가 되시는 1975년생 토끼띠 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예. 예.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또 삼재시잖아요.
예.
2025년 을사년에 삼재가 들어오셨는데 좀 어떤 한 해를 보내셨을까요?
예.
2025년에?
그래서 이제 25년에 그래도 52세 을묘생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 뭐 그냥 평범했을 거예요.
네.
큰 뭐 사고사가 있지도 않았을 거고 가정도 그렇고. 그러나 이제 26년도에는 이제 병오가 오잖아요.
네.
병오래도 나쁘지 않아. 이 친구들이 본인이 이제 노력을 잘하면 복삼재가 될 수도 있어. 복삼재가 되면 문서도 잡을 수가 있고 문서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괜찮은 사람들이요. 삼재라도 나쁘지 않아.
아, 정말요?
예, 괜찮은 삼재예요. 그래도 이제 이 삼재라는 게 삼재가 들었다고 다 나쁜 일만 터지고 뭐 그러는 게 아니거든.
네, 그쵸.
좋은 과정에도 언제 이게 이제 우리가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우리가 이제 살얼음판을 걸어간다고 보면 돼. 잘 걸어가면은 그냥 가. 목적지까지 잘 가는데 재수 없어서 얇은 데 밟으면 풍하잖아. 그런지. 근데 을묘생 같으면 괜찮아. 문서운도 있어요.
아, 정말요? 아.
문서운 있고 이제 그 문서가 이제 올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면은 27년도에 이제 문서를 들고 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 괜찮지. 복삼재지. 이 정도 뭐 해볼만해. 살아볼만해. 을묘생 괜찮지.
근데 그러면은 이분들이 또 복삼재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삼재는 삼재잖아요.
그렇지.
또 어떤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삼재가 오거들랑 그냥 사람들이 요즘엔 막 좋은 일이 있으면 갑자기 막 뭐가 소낙비 오듯이 좋은 일들을 막 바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이만해도 괜찮으니까 꼭 삼재풀이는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삼재풀이 쪽으로.
삼재풀이 그거 별거 아닌데 그거를 안 해가지고 예속담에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도 못 막는다. 근데 요즘 말을 변형을 시키면은 작은 일을 가지고 포크레인으로 막을 일을 만든단 말이야.
아, 네. 그쵸.
그러니까 삼재풀이 정도는 해고 가면은 좋은 운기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 사람들이 이제 26년도 하반기부터 문서운이 들어와. 그 문서도 잡을 수가 있어. 문서가 이제 작은 문서가 큰 문서로 바뀌고 이제 이런 상황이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걸 잘 좀 해서 이렇게 맞고 갈 거는 얼른 맞고 가고 잡을 건 빨리 붙잡아서 부자도 되고 해야지.
아, 아,
사람이 돈 벌으려고 뭐 공부도 하고 사업도 하고 하는 건데, 괜찮아.
네.
을묘생 삼재.
아, 선생님, 그러면은 이분들한테 좀 좋은 운기 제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여쭤볼게요.
응, 응. 예.
그럼 뭐 이분들이 인간관계 쪽으로는 어떻게 보이세요?
인간관계도 괜찮아요.
어,
인간관계도 크게 나쁘지 않고, 뭐 성격도 을묘생 같으면 무난해요.
네.
무난하고 괜찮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내년에 나가는 삼재 대운들이 들어와.
음, 아, 정말 나갈 때 들어와요?
나가는 삼재가 이제 양의 해가 오거든.
네.
양의 해가 오면서 이제 삼재가 삼재지만 그때 이제 문서 업그레이드가 된단 말이야. 그거 좋지.
음,
뭐 열심히 살아봐야지 일단. 그리고 이제 수입도 늘어나고 괜찮아.
어, 알겠습니다.
어, 어,
네, 그리고 52세 이제 이 토끼띠 분들, 이 년생분들이 가장 질문을 많이 주신 게 조금 내가 능력을 인정받지 못했다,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조금 남는 게 없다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
어, 어, 음, 음. 그 토끼가 뭐가 있나 파살이 있어요.
음,
파살, 그 토끼 자체에 파살이 있어. 깨지는 살이야, 파살이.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재물이 나한테 오는 도중에 깨지고 들어와서 깨지고, 그러니까 노력에 이게 결실이, 그러니까 이게 마무리를 제대로 못하는 형국이야, 이게 토끼들이, 을묘 토끼가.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마무리 작업을 잘하는 거는 이제 나는 토속신앙을 이렇게 믿고 가는 사람이라 조금 예, 전생에 아마 뭐 남 안 되게 댕기면서 이게 좀 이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남의 저기 호박에 뭐 이게 꼬챙이 찌르고 이런 짓을 한 거야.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일이 자꾸 손실이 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마무리 차원의 기도도 하고 좀 이렇게 좀 공도 좀 드리고 그러면은 괜찮아.
아, 음,
이 사람들 돈도 좀 벌어야지.
어, 그쵸,
돈 벌 때가 돼서 52세 같으면 이제 세상 뭐 어느 정도 살았잖아.
그쵸,
이제 산전수전 겪어보고 이제 돈 버는 노하우도 어느 정도 축적을 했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돈을 벌어야지.
네,
지금부터 이제 27년도에 이 사람들이 대운이 들어오는데 27년도도 빈손이다. 그러니까 본인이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사람이 뭐 교회를 댕기든 절에를 댕기든 우리 무속신앙을 믿든 다 신은 있거든.
음, 네,
자기 그 믿는 종교에 따라서 그 뭐 신께도 좀 매달려도 보고 인간이 노력도 하고 또 자기가 필요하면은 자기보다 괜찮은 능력 있는 사람한테 가서 조금 지도도 받고 그래가지고 하면 아 괜찮아, 돈 벌어야지.
음,
그러니까 그냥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안 될 때는 뭔가 원인이 어딨나 이걸 찾아봐야지.
음,
내가 능력이 부실한지 돈 관리를 잘못하는 건지 아니면 뭐 이제 선대에 뭐 이렇게 아니면 전생에 이런 걸 좀 찾아서 조금 이렇게 좀 손을 볼 필요가 있어요. 음, 너무 어렵게 얘기했나?
<laughs> 아닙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 사실상 현실이야 이거.
그쵸. 음,
우리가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지금 현재 눈앞에 없어도 엄마 아버지 다녀가신 자리가 있잖아. 엄마 아버지가 있어서 내가 있는 건데 그 조상도 있단 말이야.
그쵸.
그 안 될 땐 조상님께 좀 저 좀 도와주세요 좀 하고 빌어볼 수도 있잖아.
네. 그쵸.
그게 이제 무속이고 토속 신앙이고, 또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한테 가서 매달리고, 부처님 믿는 사람은 부처님한테 가서 매달리고 그러면 되지.
음,
그 내 주먹만 믿고, 제일 무식한 사람이 내 주먹만 믿더라고.
음, 아, <laughs>
무식한, 그래서 용감해. 내가 부처를 믿니 내 주먹을 믿는다.
아,
하나님도 그렇고 마찬가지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사람이 현생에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음,
우선은 살아있는 사람은 이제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만 가지고 중요시 여기는데, 실제로 조상도 있고 신도 있고 눈에 안 보이는 게 있단 말이야. 이 현생에 잘 살아나야 다음 생에 편한 삶을 산단 말이야.
네. 아,
현생도 있어요. 근데 무속인들한테도 내가 물어봤어. 뭐 얘기 끝에 다음 생이 있다고 생각을 해, 없다고 생각을 해? 물어보니까 농담으로 물어봤더니 다음 생은 무슨 다음 생 그러더라고. 아, 이거 훌륭하시네. 그러고 말았지.
아,
다음 생 꼭 있거든. 윤회라는 게 있어요. 그게 윤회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잘 살아야 돼. 당장 그 득을 취해서 너무 이렇게 나쁘게 살면 안 돼. 조금씩 손해보고 살아야 돼.
알겠습니다. 오늘도 좀 현실적인 조언과 그리고 좋은 말씀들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저도 2020년 병오년이 또 코앞으로 다가와서 52세가 되시는 우리 토끼띠 분들 신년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음.
우선 이분들 지금 이 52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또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그렇지요. 어떻게 보면은 52살이라고 하면 많이 사는 것도 같고 또 적게 사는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 좀 어정쩡한 나이예요. 그죠? 내가 인생을 다 해서 뭐 누렸다 이렇게 하기도 좀 나이가 아직 적은 것 같고 또 이제 뭐 앞으로 또 할 일이 많다 한 것도 좀 어정쩡한 것 같고 참 애매한 나이 같아요. 이제 52살이. 그렇죠?
네.
그렇지만 52년 세월이 짧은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을묘생 이 토끼띠 분들이 띠로 봤을 때는 굉장히 착하고 지혜롭고 굉장히 또 이제 그런 분들인데 또 남의 것보다는 내 것을 잘 지키고 내 것을 다 이제 저 늘려가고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난 분들인데, 자, 초년에는 이분들은 자, 부모와 갈등이 좀 많았을 거예요 아마. 예, 부모와 갈등, 또 독립하는데 또 이런데 이제 부모하고 이제 성격 차이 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갈등이 많았을 것 같고요. 또 을묘생 분들이 보면 부모 인덕, 동기간의 형제의 인덕보다는 자수성가해서 지 인생을 멋지게 만들어서 행복하게 살라는 사주를 많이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힘들고 맨바닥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힘들고 고달프고 아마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또 많이 이제 지킨 것도 있겠지만 잃은 것도 많이 있었을 거고요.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금전적인 문제. 자, 처음부터 이제 금수저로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부모에서 이제 성인이 돼서 분가해서 내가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거에다 안 되다 보니까 또 내 인생을 딴 데다 또 도전도 해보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을묘생 분들이 굉장히 초년에는 마음고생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토끼띠 분들이 지혜롭고 굉장히 똑똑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전문성을 갖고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전문직. 그래서 이제 내 이제 전문 분야 그런 그 전문직을 갖고 전문 분야에서 분명히 성공하고 또 인정받고 또 대우받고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이제 30줄에는 굉장히 이제 허덕이고 이제 내 것을 찾기 위해서 인생의 몸살을 많이 앓았을 거고요. 40줄의 초반 중반에 가서부터 이제 내 것이 보이고 색깔이 보이고 이제 내 것이 이것이라는 돌파구를 찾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인생이 그때부터 열리기 시작해서 지금은 을묘생 토끼분들이 굉장히 편안하고 굉장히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어떻게 보면 짧은 나이고 인생이고 어떻게 보면 저 긴 인생인데, 자, 52이면은 지금 성공해서 어느 정도의 그 내 것을 갖춰놓고 이제는 풍족하게 사는 분들 많이 있을 것이고요. 또 토끼 분들이 뭐 자식의 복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부모의 인덕은 없지만, 자, 그 대신 자식의 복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살고 부모한테 못 받은 게 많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나한테 큰 도움이 됐는지 자식만큼은 이렇게 이제 내가 키우지 않겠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앞만 보고 이제 열심히 살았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인성교육도 잘 됐고 자식한테 부모로서 귀감도 되고 또 칭찬받을 일도 많이 또 뭐 자식한테 분명히 이제 아빠로서 부모로서 또 이제 분명히 자식들한테 귀감되는 일도 많이 하셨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자식들이 아까 자식복이 있다 그랬죠.
네.
그만큼 자식들을 잘 키워서 인성교육을 열심히 내가 먹고 입고 쓰는 것보다 자식의 학업에 공부에 굉장히 투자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똑똑한 자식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자식덕이 많고 자식복을 많이 누리고 사는 분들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초년에는 누구보다도 마음고생 많았고요. 또 아픔도 많았고 상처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내가 이제 결혼을 해서 가정을 갖고 자식을 낳다 보니까 이제 그 자식들의 인생을 위해서 내가 이제 부부가 열심히 살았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쉬운 둘이면은 내 자식들이 한참 이제 분주하게 이제 학생도 늦으면은 이제 늦게 태어난 자식들은 이제 학생일 거고, 그렇지만 성인이 돼서 이제 지 또 앞날을 이제 지 이제 세상을 위해서 지 것을 찾을 한참 찾을 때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자식들과 대화 또 이제 자식들 진로, 자식들의 인생을 위해서 한참 고민할 나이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을묘생 분들이 아까 했죠. 내 자영업에 내 사업보다는 전문 분야에서 그쪽 업종에서 인정받고 대접받고 열심히 가는 분들이다. 자, 저는 우리 토끼띠 분들 굉장히 멋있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또 이제 열심히 산 만큼의 내 것은 꼭 누리고 지우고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왜 토끼띠 분들을 잡았냐면은, 자, 올해 이제 토끼띠 분들이 삼재잖아요.
네.
삼재라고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자, 내년에 병오년에는 이제 치고 와서 이제 잠자는 삼재인데요. 내년에 삼재 치고도 굉장히 운은 좋아요. 예, 삼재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 아까 얘기했던 내가 얘기했던 그 경술생의 개띠만큼의 운기는 내년에 병오년에 뭐 뒤질 거 없고 처질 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재라고 처지지 말고, 삼재라고 뭐 내가 뭐 할 것도 못하고 그냥 몸만 도사리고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삼재에 돈을 벌면 평생을 지켜간대요. 그 잃지 않는데 그 돈은.
네.
그만큼 이제 삼재라도 좋은 기운이 많게 있기 때문에 도전하고 내가 자꾸 발전시키고 뭔가 내가 조그만 그릇에서 큰 것을 만들려고 자꾸 해야지, 자꾸 쪼그라지고 마음으로만 사업하고 뭐 마음으로만 뭐 인생을 만들어 가서는 절대 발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아까 말씀했던 대로 우리 토끼띠 분들 올해 이제 병오년에 2026년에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자식으로도 기쁜 일이 많고 또 이제 본인들로도 굉장히 좋은 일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 또 이제 생각지도 안 했던 이제 문서라든지 재물의 변화, 재물의 기운도 굉장히 많아서 자, 금전적인 분야에도 좋은 일이 많을 것이고요. 또 자식들이 뭐 좋은 직장을 간다든지 또 좋은 학교를 간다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도 또 이제 자식으로 기쁨도 많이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저는 삼재인 것 뿐이지 나머지 기운은 삼재라는 거 빼면은 나머지 기운은 뭐 어느 띠나 처질 거 하나도 없다. 네네네.
괜찮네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이제 지금 나이만 보고 말씀해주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
태어난 월생으로 따져본다면 몇 월생분들이 조금 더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우리 토끼띠 분들은 그래도 이제 4월, 5월생, 또 이제 9, 10월생.
음. 음.
자, 4월, 5월, 9, 10월생이 토끼띠 분들은 같은 띠라도 조금 더 좀 좋은 기운을 더 갖고 태어나지 않았을까? 전 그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럼 이분들이 조금 더 2020년에 운기도 더 괜찮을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선생님 말씀해주신 대로 삼재잖아요.
네.
분명히 삼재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 이제 토끼띠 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남한테 해꾸지하고 남한테 피해를 주는 분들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착하게 내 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하고 사는 분들인데요. 아무래도 삼재는 들어와 3년 동안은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그죠? 바람과 물과 바람이 삼재인데 내 것을 다 뺏어가고 흐트러 놓고 태워버리는 거기 때문에 삼재는 좋을 것이 없는데 그래도 우리 이제 저는 이제 시운들의 건강을 논할 나이는 뭐 건강을 갖고 말할 나이는 아닌데 그래도 건강 문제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어디다 투자하는 거 이런 거는 조금 관망하고 잘 지켜보고 잘 따져서 잘 판단을 했으면 좋겠고요. 특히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것은 저는 좀 자중했으면 좋겠다. 예, 왜냐면은 쉽게 벌 수 있는 돈은 사실은 없어요. 하지만 이제 주위에 누가 이제 그런 거 했다 해서 횡재를 봤다고 해서 나도 그러라는 법 없기 때문에 또 이제 아까 나쁜 기운이 한쪽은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에 대해서 나한테 피해를 주려고 하는데 그것은 아까 얘기한 대로 금전으로 피해를 주지 않으면 건강으로 피해를 줄 수 있으니 분명히 건강은 잘 지켜가시고 또 금전 문제는 그냥 툭툭 그냥 생각 없이 던지지 마시고요. 어디다 투자하신다든지 재테크를 하실 때 조금 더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아무래도 오늘 말씀해 주신 게 이렇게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신년 운세를 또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는 직접적으로 또 개별 생년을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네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2026년 병오년 또 새해가 밝았습니다.
반가워요. 그렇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많으세요.
아, 예, 선생님도 올 한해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오늘은 선생님 26년도 저희 신년 운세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52세가 되신 을묘생 토끼띠 분들이세요.
네,
이분들이 이제 본격적인 운세 알아볼 텐데 일단 작년 25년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우리가 그런 말 했잖아요. 다리가 둘이잖아요.
네.
근데 쫄록쫄록 할 이렇게 기운이 이렇게 잘 팍팍 나가야 되는데 다리도 아파서 못 거는 것도 있지만 왠지 사업이나 뭐나 이렇게 좀 가라앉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걷고 싶어도 한쪽 다리가 꼭 아파서 못 걸어가는 것처럼 몸도 마음도 이렇게 지팡이 짚고 가는 형국이 됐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좀 가장 힘들고 답답했을까요, 이분들은?
돈의 문제겠죠.
음,
예, 사업성으로나 이렇게 저기 하면은 머니가 좀 돌아가야 하잖아요.
그렇죠.
예, 모든 것이 다 물꼬가 막히고 그러니 내 손발이 다 묶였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런 운입니다.
금전 쪽으로가
예, 금전이 많이 막혀서 하늘이 날 누르고 있는 형국이라 도와줄 기인이 없는 형국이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제 또 새해가 찾아왔으니까 기대를 해주실 것 같은데 이 을묘생분들 신년 운세 좀 어떻게 보이세요, 선생님?
네. 네.
병오년.
네.
네, 병오년 신년 운세는 그래도 내가 이게 이제는 몸도 쫄록쫄록 걸었다면은 두 발로 씩씩하게 거는 운이거든요. 그렇지만 사람들의 이게 기운이라는 게 조금 있어요. 나쁜 게.
네네. 네네네.
우리가 생년월일에 이렇게 이름이 있잖아요. 그게 조금 틀립니다.
네네네. 음,
그래도 내가 을묘생을 이렇게 보면은 기운은 화이팅한 운이에요. 예, 좀 이렇게 솟구치는 운입니다.
음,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좀, 어떤 운기가 가장 많이 들어와 있을까요?
사람을 만나는, 귀인을 만나는 운이죠.
음,
예, 귀인이 이제 좀 이게 역성 돌고 편역 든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같이 동업자라도 뭘 하더라도 동업자도 같이 너랑 나랑 같이 들어가면서 합자하면서 뭔가 투자해서 너도 없고 나도 없지만 한번 해보자.
음,
두 손을 꼭 잡고 달리는 운이거든요.
음,
그래서 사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생긴다 그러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인간관계의 운이 좀 잘 풀린다? 이렇게 좀 보면 될까요?
그렇죠.
음,
인간관계가 뭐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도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하잖아요.
네네네.
나를 도와준다고 했다가도 악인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예, 그 사람이 악인도 귀인으로 들어와서 내가 손 탁 차렷하고 있는데 왜 그러고 있느냐고 같이 뭐 한번 해보자고 하면 두 번 다시 내가 누구를 믿고 싶지 않은데 이제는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믿어볼까 했는데 그 사람이 역시 나의 귀인이 돼서 아, 이 세상에 살맛이 나구나, 그런 운입니다.
네네네. 음, 음, 어,
이 세상에 살맛 난다는 운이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귀인이 찾아올 수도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 같고, 50대 나이시면 한창 일하실 때잖아요, 선생님.
네. 당연하죠.
네, 하시는 일 쪽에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네. 하는 일, 이제 직장이면 직장이고, 네, 뭐 사업이면 사업이고, 이제 개인 사업도 있을 것이고 큰 나라의 국가의 사업도 있잖아요.
네, 사업이면 또 사업이고. 네네네.
여러 가지로 자기 운기가, 근데 삼재가 좀 있어요. 삼재 팔란이 좀 가다가도 태클이 걸리는 일이 있습니다.
음,
이제 그것만 조금 빼면 이제 뭔가 우리가 이러다 가다가도 떡시루를 한번 담궈야 할 때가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이렇게 떡시루라도 그냥 맞고 가면은 거기에 보석이 이렇게 쌓인다 그래요.
음,
재물도 좀 들어오고, 사업문도 좀 열리고, 내가 언덕이 있어야, 비빌 언덕이 있어야 치고 올라가는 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이분들은 조상이 도와야 되고 신령이 도와야 되는 운이야. 예, 솔직히 말해서 그 운기란 게 있습니다.
음, 네네네.
무조건 좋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네네네.
그런 기운을 조금 받고 어디가 됐던 정성을 좀 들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크게 활발하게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운이에요.
예.
그러면은 금전의 흐름도 같이 좀 좋아질 수 있겠네요, 선생님.
금전이 당연히 좋아지죠. 당연히 그냥 곳간에 먼지만 가득 차 있다면은 거기에 이제 쌀도 쌓일 것이고, 내 금고에 안방에 있는 금고가 뭡니까?
네네. 음, 음,
거기에 보석이 쌓일 것이고 현금도 쌓일 것이고 이제 좀 여유가 생긴다는 거지.
네네. 음, 어,
내가 벌어서 우리 자식 애기들한테라도 여유 있게 살고 아는 사람한테도 내가 좀 인심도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동안 내가 받았다면 받아 쓰고 했다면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지갑이 든든하고 창고가 든든해야지 여유가 생기잖아요.
네네네. 음,
그런 여유가 생깁니다.
네네네.
예, 맥혔던 사업도 풀려요.
음, 야, 그럼 병오년에 굉장히 웃음꽃 피는 한 해가 될 수 있겠는데요, 선생님.
당연하죠. 금전문이 열리면 웃음꽃은 저절로 입이 귀에 걸리는 건 당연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해피하죠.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그 촬영 전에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게 월생별로도 운기가 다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선생님 보실 때 을묘생분들 중에서 병오년에 가장 대박이 날 수 있는 월생이 있다면 몇 월생분이 있을까요?
네. 네. 1월생.
1월생.
예.
오, 1월생 분들이 가장 좀 좋아 보이시는 건가요?
예. 1월생이 귀인을 만날 확률이 많아요. 예. 여기 을묘생에 병오년에는 1월생이 좀 운기가
네네네. 음력 기준일까요, 선생님?
음력 기준이죠, 우리는.
음력 기준.
예. 이 신령님은 음력으로만 봅니다.
알겠습니다. 음,
예, 모든 우주의 기운이 다 음력에 들어있거든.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음력 기준으로 봐요. 예.
그러면 을묘생분들 중에 음력 생일이 1월생이신 분들은 26년도 병오년에 정말 굉장한 귀인을 또 만나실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 같네요.
그럼요. 예, 귀인이 만나는 운이거든요. 예, 사람을 좋은 사람 만난다 그러잖아요.
음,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52세 되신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보았는데요.
네.
뭐 1월생 분들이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운기가 많이 좋아지신다고 지금 해주셨으니까 네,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네.
네, 당연히 더 자세한 점사는 개인 사주를 넣고 보시는 걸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을묘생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네. 네. 병오년에는 대박 나세요. 건강하시고요. 하는 일 잘 되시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